아멘. 오늘도 주님의 언약을 따라 우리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민수기 13장 어제 이어서 우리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30절부터 우리 14장 10절까지 우리 한번 더 보겠습니다. 민수기 13장 30절부터 14장 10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민수기 13장 30절 봉독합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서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우리 어제 이어서 우리 가나안 정탐에 대해서 우리 함께 생각하면서 우리 갈렙과 여호수아의 모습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초점을 맞추어서 생각하기로 합니다. 자, 먼저 함께 한번 보실 것은 10명의 정탐꾼의 보고에 대해서 우리 함께 잠깐 좀 보겠습니다. 어제 함께 보았듯이 이 정탐꾼들의 포커스는 사이즈였죠. 그 땅 거민들이 얼마나 큰가. 그 땅 거민들이 숫자도 아니었고요. 어디에 사느냐, 어떤 민족들이냐, 민족들의 분포도 아니었고 오직 그들에게 꽂혔던 것은 기골이 장대하다. 우리가 그들 앞에 섰는데 도저히 이거는 다윗과 골리앗처럼 그렇게 그 정도 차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저히 우리는 이게 싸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들의 사이즈에만 꽂혔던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일단은 이렇게 초점이 맞춰지고 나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그 땅조차도 사실은 저주받은 땅으로 보이는 것이죠. 보고하여서 보고만 가지고 올 때만 해도 그들이 포도를 메고 왔고요. 그들이 모세에게 객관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적과 꿀이 과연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근데 그리고 나서 그 뒤로 그들의 시선은 그 땅 백성에게, 백성들의 사이즈에 꽂힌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 사이즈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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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점점 그 사실에 주눅이 들게 되고 결국에는 그들이 보고했던 그 땅의 비옥함조차도 그들은 악평해서 그냥 악평하는 정도가 아니고 사람을 죽이는 땅이다. 사람 죽이는 땅에 어떻게 거인이 그렇게 장대하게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까? 결국 사람을 죽이는 땅이 아니고 우리는 그 땅에 가서 못 살겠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이즈에 한번 부정적인 영향의 요소에 이 10명의 정탐꾼의 생각이 거기에 꽂히기 시작하니까 생각은 점점 더 부정적으로 흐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팩트만 체크한다, 객관적으로 본다, 문제를 분석한다 라고 하는 이러한 미명하에 우리가 그 사실 자체에만 눌리게 되면은 결코 우리들의 믿음은 성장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라고 하면 아직 우리 손에 쥐어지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결과를 눈에 보지 못하지만은 보지 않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본고로 믿느냐? 그건 믿음이 아닌 거죠. 확증하는 거죠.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더 복되다 라고 하는 이것이 참 믿음 아니겠습니까? 도마는 사실 예수님을 확증한 것입니다. 물론 그 입에서 놀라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란 고백이 있었지만은 눈으로 보고 만져보고 증험해서 믿는 것, 여러분 이건 믿음이 아니죠. 내가 믿고 있다는 그 사실을 확인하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 바라는 것들, 이것들을 우리가 온전히 받은 것이냐, 온전히 누리는 것이냐 나아가는 것이 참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이 믿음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생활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백성들이 12명의 10명의 정탐꾼들은 어찌 보면 백성들의 리더와 같겠죠. 그래서 이들이 부정적인 사실에 꽂혀서 백성들 앞에서 모세에게 보고하자 드디어 14장 10절에서 터질 것이 터지는 것입니다. 14장 1절에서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모세를 원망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참에 4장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리더도 바꾸자. 모세를 우리가 이제 모세는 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든 말든 저버리고 버리고 우리가 따로 리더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면서 백성들의 원망이 점점 깊어지고 그리고 노골적으로 구체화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필요한 사람 그리고 이때 나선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사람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오늘 아침에 소망해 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내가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 때문에 사실은 사건은 대전환을 이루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들은 그 사건을 반전시킨 사람들일 뿐만 아니라 그들이 그 하나님의 축복의 수혜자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1세대, 심지어 모세조차도 들어가지 못했던 그 가나안 땅을 그들은 축복으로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기는 이 어려운 시대에, 이 어려운 사태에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든 하나로 성도님들이 우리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떠한 반응을 보였습니까? 그 전에 먼저 볼 것은 5절 말씀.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어떻게 했다고요? 엎드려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반란적으로 지도자를 바꾸자라고 지금 덤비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모세가 혈기로 대응하지 않았고요. 악을 악으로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갈렙과 여호수아를 세운 것이죠. 모세와 아론은 엎드려지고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일어서고 있습니다. 이 5절과 6절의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문제를 들고 엎드려질 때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신 사람들 혹은 예비하신 하나님의 방법들을 하나님께서는 세우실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는 사람을 보여주신다면 어쩌면 여러분들을 여호수아와 갈렙으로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신 줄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엎드려지는 사람과 일어서는 사람이 함께 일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공동체를 정말 악으로 가득 차고 부정적인 마음으로 가득 찬 공동체를 하나님께서는 치유하시고 바르게 교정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엎드리는 사람과 일어서는 사람이 함께 사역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호수아와 갈렙이 옷을 찢고 나섭니다. 자, 보세요. 여호수아 갈렙의 보고와 우리 그 앞에 우리 30절 말씀에 10명의 제자 이 정탐꾼들이 땅을 혹평했던 말과 여러분 얼마나 큰 차이점이 나는지 보이시죠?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장 먼저 지금 외치고 있는 소리가 무엇입니까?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때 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되풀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요, 어느 것 하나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큰 것 맞습니다. 키가 크고 기골이 장대한 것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만 보지 말고 우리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얼마나 멋진 땅인가를, 풍요로운 땅인가를 다시 한번 보자. 그 땅은 거민들을 삼키는 땅이 아니고 죽이는 저주받은 땅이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로운 땅이다 라고 하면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백성들의 눈을 들어서 그 땅을 먼저 바라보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두 번째로 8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여기에서 이 8절에서 이들이 얼마나 지혜롭게 이 땅을 지금 접근하고 어프로치를 하면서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8장 상반절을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사실은 여호수아와 갈렙이 보기에도 그 땅 사람들이 게임이 되지 않을 정도로 큰 것은 그들 눈에도 사실이었습니다. 그건 부인할 수 없는 팩트예요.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그들이 마지막까지 끝까지 붙잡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땅을 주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그 사실을, 사실은 이 8절 상반절이 그들의 현실을 반영하는 흔들리는 마음과 함께 그들에게 믿음이 있음을 동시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맞아, 우리는 전쟁하면 질 수 있어. 그렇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현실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그들은 하나님께 그들의 믿음을 걸고 있는 것을 바로 이 짧은 구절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무조건적으로 우기지도 않고요. 현실을 받아들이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그들은 믿음을 놓기를 포기하지 않는 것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가 그 땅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렇게 정말로 상황은 어렵고 힘들지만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믿음을 붙드는 고백들을 우리가 많이 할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믿음의 고백을 들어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여호수아와 갈렙의 고백이 얼마나 지혜롭고 아름답습니까? 자, 9절 말씀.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자.
지금 백성들에게 지금 정문일침을 놓고 있죠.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고 모세를 폐위시키려고 하는 것, 모세를 버리려고 하는 것. 12장에서 미리암과 그의 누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버리려고 했다가 얼마나 큰 재앙을 만났습니까? 문둥병에 걸렸던 거죠. 다시 한번 그 사건을 상기시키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자. 주께서 세우신 종을, 하나님이 세우신 당신의 리더를 폐하지 말자 라고 하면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모세에게 다시 한번 리더십을, 힘을 실어주면서 백성들을 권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이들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엎드린 모세와 아론을 일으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을 누가 한 말이죠? 모세가 한 말입니다. 모세가 12명을 파송하면서 땅이 아름답다고 이야기하면서 담대하라, 겁먹지 마라. 모든 정탐의 루틴과 모든 지형지물을 다 알려주고 나서 기가 질리는 40일 동안 정탐이라고 하는 이 결코 쉽지 않은 코스를 모세가 세세히 말해주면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담대하라 라고 하는 리더의 말을 그대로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반복해서 전달함으로써 지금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모세의 리더십을 지금 백성들 앞에서 세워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8절과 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떻게 백성들에게 어프로치를 하고 있는가를 볼 때 그들이 먼저 하나님께 주시는 아름다운 그림을 백성들에게 먼저 보여주었습니다. 부정적인 시각으로 인해서 그들이 보지 못하였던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보여줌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리더십에 대해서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시 한번 세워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자, 이 두 과정을 통해서 지금 여호수아와 갈렙은 엎드려져 있고 무너져 있고 쓰러져 있는 공동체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세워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9절 하반절에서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지금 여호수아와 갈렙은 전쟁의 성패를 사이즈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죠? 10명의 정탐꾼들은 전쟁의 성패를 사이즈로 봤어요. 큰 놈이 이기고 기골이 장대한 사람이 이긴다라고 말하지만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전쟁의 성패를 무엇으로 보았습니까? 신이 함께 하느냐 함께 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지 않으시느냐를 이들은 전쟁의 성패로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성공의 성패의 요인은 무엇입니까? 나의 지혜에도 있지 않고요. 내가 파악하는 얼마나 상황을 잘 파악하느냐에도 있지 않습니다. 상황을 잘 파악해서 잘 대처하되 하나님이 거기 없으면요, 그 전쟁은 진 것입니다. 그 인생은요, 실패한 인생입니다.
오히려 상황을 파악해서 내 지혜로 대응하는 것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끔 하는 그러한 안 좋은 악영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계산해서 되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해 보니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생각대로 해보니까 문제가 풀리더라는 거죠. 하나님 없이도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인생 가운데 학습해 간다면 여러분, 그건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그건 저주예요. 그건 저주예요. 내 힘으로도 인생이 살만하구나라고 하는 생각은요, 나를 점점 점점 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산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인생이 더 복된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전쟁을 이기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심으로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이 가나안 정탐, 가나안 땅을 취하는 것의 본질을 보았던 것입니다. 자, 여호수아와 갈렙이 얼마나 지혜롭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가를 오늘 우리는 함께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용사가 많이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은 그냥 믿음 하나만을 가지고 무조건적으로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그리고 또한 그들에게 세우신 리더를 어떻게 세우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제의 본질을 어떻게 보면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담대하게 나아갔던 것이죠. 우리 안에 이러한 주의 백성들이 많이 세워지게 될 때 그 공동체가 소망이 있는 공동체며 그 교회가 믿음의 교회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백성들 사이에서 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잘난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세워지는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사람이 많고요. 그 엎드려짐과 동시에 또 담대하게 일어서는, 믿음으로 일어서는 사람들이 많은 공동체가, 그러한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살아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엎드려지는 사람, 무릎 꿇는 사람, 우리 안에 담대하게 일어서서 믿음의 눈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많아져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어가시는 그러한 우리 교회가 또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